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보건행정을 사랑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. <laughs> 자, 우리 그동안에 그 보건행정 자체가 너무 이론이 어려워서 기출문제가 4주가 정말 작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끝에 가서는 막 속도전을 붙여갖고 여러분은 나 몰라라고 저 혼자 떠들었던 기억이 나는데, 근데 요번에 이제 8주로 다 합쳐지는 바람에 오히려 우리는 이제 기회를 얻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결국 우리의 약점은 이론을 해도 해도 모른다는 약점이 있습니다. 약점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기회가 온 거예요. 자, 무슨 전략? WO 전략 들어가겠습니다. 자, WO 전략 하면은 뭐 했었어요? 아, 또 기억 안 나요? <laughs> WO 전략 뭐 했었어요? 응? 방향 전환 전략. 방향을 전환해야 되겠죠. 그치? 자, 그리고 뭐예요? 확 뒤집어 버린다 그랬죠. 그쵸? 그래서 혁신 들어가야 돼. 그래서 혁신 들어가겠습니다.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, 예전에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질문하면 제가 대답을 했는데, 거꾸로 제가 <laughs> 질문을 하면 여러분이 대답을 하는 걸로. 그래서 문제를 읽고 답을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주셔야 돼. 그리고 제가 이거 왜 틀렸어요? 라고 하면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? 라고 단어도 얘기를 해주셔야 돼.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어차피 우리한테 기회가 왔으니까 이게 확 바꾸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해야 뭔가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하겠고. 자, 그럼 그동안에 어떤 것들이 문제 나왔는데 한 번만 접근해 들어가겠습니다. 당연히 보건행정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제 그거죠. 보건의료 서비스, 보건의료 체계, 뭐 이런 것들이 당연히 많이 문제가 나왔고, 이거와 더불어 같이 한다면 사회보장제도. 얘네가 거의 한 60%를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사회보장제도. 그래서 얘네들은, 근데 다행히 우리는 요거에 대해서 웬만큼 자신은 좀 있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우리 보건행정 중에서 가장 쉬운 데가 쉬운 부분이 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요 부분은 조금 더 확실히 제가 접근, 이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한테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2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아무래도 이제 기획. 아, 기획이 아니라 조직이죠. 조직. 조직, 그 다음에 인사. 이런 부분이 좀 차지하고 있고, 요게 여러분들을 좀 힘들게 하는, 그래서 무슨 말을 해도 잘 못 알아듣는, 요게 이제 한 2순위 정도를 차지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3순위가 이제 기획 쪽, 정책이죠. 정책 쪽. 근데 이 정책은 그래도 은근히 좀 쉬워하시긴 하시더라고요. 이제 기획도 그렇고. 근데 얘네는 외울 게 좀 있긴 있고, 그 다음에 조금 얘보다는 좀 쉬운 게 이쪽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게 이제 3순위 쪽이었고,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안 물론 요거하고 가장 대등한 위치를 갖고 있는 게 이제 공중보건 쪽. 그래서 공중보건 쪽도 시험 문제가 좀 나오는데 예전에는 공중보건이 한 2순위 정도였다가 얘가 조금씩 줄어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때는 2순위, 어떤 때는 3순위. 이제 얘의 위치는 왔다 갔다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가장 문제가 안 나온 게 이제 예산 쪽이죠. 그래서 예산 쪽은 한동안 정말 시험 문제가 안 나왔다가 그래서 영원히 안 나올래나 라고 했는데 이제 재작년부터 문제가 하나, 두 개 나오기 시작하는데 쉬운 게 나와야 되는데 어려운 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여러분 또 멘붕 상태에 빠지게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결국 우리는 별거 없어요. 이게 네 개 크게 본다면 네 개밖에 없습니다. 근데 요거 때문에 우리가 많이 힘들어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